맨발 걷기가 나를 살렸다. 질병으로부터의 해방이 시작되다. 프롤로그. 인간 무병장수의 비밀이 풀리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무병장수는 세상 모든 사람들의 구원의 염원이다. 지난 수천 년간 제도권 의학의 끊임없는 발전과 비제도권 자연치유요법의 다양한 진화에도 불구하고 크고 작은 질병의 질곡에 빠진 인류의 고통은 끝이 안 보이는 현재 진행형이다. 그나마 현대에 들어 의학, 대체의학, 영양학 등의 눈부신 발전으로 수명 백 세의 장수시대에 다가서고 있음은 천만다행이지만 무병의 꿈은 여전히 요원하다. 암과 고혈압, 고혈당, 심혈관 질환, 뇌질환, 심장염, 치매, 알츠하이머는 물론 각종 자가 면역 질환 등 만성질환으로 고통받거나 사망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갈수록 더 늘어나고 있다. 당장 우리의 가족, 이웃은 물론 우리 자신까지 이러한 질환들에 의해 위협받고 있는 실정이다. 거기에다 지난 수년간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우리를 괴롭혔다. 하나의 감염병으로 인해 한때 전 세계가 멈추어 섰고 그로부터 비롯된 사망자는 물론 후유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의 숫자 역시 헤아릴 수 없었다. 한마디로 비전염성 만성질환은 물론 전염성 감염병의 출현으로 인류의 삶은 지금도 치명적 질병의 위협 속에 살얼음을 걷는 형국이다. 이는 우리 모두가 언제든 그러한 질병의 희생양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실제 우리나라 국가지표 체계에 발표된 내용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도 기준 대한민국 사람의 기대 수명은 팔십삼 점 오 세이고 건강수명은 육십육 점 삼 세이다. 우리 국민들 대부분은 둘이 차이인 십칠 점 이 년의 기간 동안 각종 질병들로 인해 병원 신세를 지며 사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감내해야 함을 시사한다. 왜 그래야 할까? 지구상을 살아가는 다른 수많은 생명체들은 자연 그대로의 상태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한 생을 다하는데 우리 인간만 왜 수많은 질병의 질곡 속에 빠져 수를 다하지 못하고 일찍 사망하거나 오랜 시간 투병으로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일까? 따지고 보면 질병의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생물은 사람뿐만이 아니다. 사람과 함께 집안에서 살아가는 애완견, 애, 애완묘들도 도 사람과 유사한 각종 질병에 걸려 수시로 동물병원 신세를 지는 것을 볼 수 있다. 이에 반해 사람과 함께 살더라도 땅에서 놓아 기르는 개와 고양이들은 일체의 병 없이 건강하게 살아간다. 어쩌면 이러한 차이에서 인간이 질병에 걸리는 원인의 일단은 찾아낼 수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늘과 땅 그리고 인간으로 이루어진 천지인의 삼위일체 이론은 이러한 배경하에 탄생하였다. 모든 인간이 하늘의 따스한 햇살과 싱싱한 산소가 있어야 살아갈 수 있듯 땅으로부터 얻어지는 싱싱한 에너지인 땅속 생명의 자유전자를 충전받아야 건강한 삶을 이룰 수 있다는 통찰이다. 그러려면 우리 인간도 다른 동물이나 식물처럼 맨발로 땅을 밟거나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아야 한다. 사람은 마땅히 땅의 법칙을 따라야 한다는 노자의 인법지의 이치를 이룸이다. 지난 이천십 년 이후 미국, 폴란드, 이라크 등지의 접지이론 학자들이 발간한 이십여 편의 논문이 이를 이론적, 임상적으로 뒷받침하고 있다. 유튜브에 박동창의 접지 실험으로 각각 올려져 있는 저자의 양파, 우유, 금붕어, 고무나무, 개운죽 등을 이용한 접지 실험도 각각 그 실체의 존재를 증거한다. 그런데 현대인은 지난 십구 세기 초 고무가 발명된 이후 거의 대부분 부도체의 합성 소재로 만들어진 절연체 신발을 신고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채 살아가고 있다. 매일 걷는 도로는 부도체인 아스팔트, 시멘트, 우레탄 등으로 포장되어 있으며 거주하고 있는 고층 건물이나 아파트 또한 접지가 차단되어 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그 결과 현대인들은 땅속으로부터 전자의 공급이 차단된 절대적 전자 결핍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다. 그 이유로 현대인의 신체는 각종 만성질환의 근원인 활성산소의 공격에 직면하고 있다. 암, 고혈압, 고혈당 등의 각종 만성질환과 끈적끈적한 혈액으로 인해 초래되는 치명적 심혈관 질환, 뇌질환의 공격은 물론 에이티피 생성 부족에 따른 무기력과 노화의 희생양이 되어가고 있는 것이다. 거기에 스트레스 호르몬이 조절되지 않음에 따라 현대인들은 각종 신경증과 강박증에 시달리고 있다. 또한 면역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못해 면역력 저하를 겪으며 심할 경우 면역계가 피하를 구분하지 못하고 자기 세포를 공격하는 자가 면역 질환의 피해자가 되기도 한다.
결국 현대인들이 위와 같은 수많은 만성질환은 물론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같은 감염병 속에 살아가고 있음은 땅과의 접지 차단이 초래한 전자결핍 현상이 그 원인이었음이 밝혀진 것이다. 최근 그를 뚜렷이 증거하는 또 하나의 놀라운 치유 사례가 세상에 알려졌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일 병원에서 치료 불가 판정을 받은 금대산 박성태 교수의 말기 전립선암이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걷자 완벽히 나은 것이다. 딸이 사온 저자의 저서 맨발로 걸어라를 읽고 맨발 걷기에서 마지막 희망을 확인한 박성태 교수는 그 길로 신발을 벗고 인근의 금대산을 기다시피 하며 올랐다. 박성태 교수는 그렇게 맨발로 걸은 지 이 개월째 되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받은 검사에서 피에스에이 지수가 구백삼십오 점 팔에서 영 점 영오팔로 낮아지고 새카맣게 전이되었던 흉추 구 번 십 번도 하얗게 재생되어 완벽히 치유되었다는 결과를 받았다. 그리고 그 기적 같은 치유 사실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일 국내 일간신문에 대서 특필되면서 동보도는 단 하루 만에 인터넷상 백육십만 뷰를 기록하며 맨발 걷기에 대한 전 국민의 관심을 다시 한번 폭발시켰다. 그 후로는 매주 토요일에 열리는 저자의 대모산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에 매주 수백 명이 넘게 암과 각종 질환을 가진 환우들과 가족들이 몰렸다. 이로 인해 지난 칠 년간 생명 살리기를 기치로 내걸고 추진해왔던 저자의 맨발 걷기 국민운동이 명실상부한 생명운동으로 자리매김하는 새로운 전기를 맞게 되었다. 현대의학이 손을 댈 수 없어 당장 죽음이 예고된 말기암 환자가 치유와 함께 소중한 생명을 되찾을 수 있는 길이 바로 일상에서 부도체의 신발을 벗고 땅을 맨발로 걷는 데 있다는 놀라운 사실의 재확인이다. 신발을 벗고 주변의 흙길, 황토길을 맨발로 걷는다는 그 단순 용이 무해 무비용의 활동이 생명을 살리고 치유를 이룬다는 놀라운 생명현상의 재발견인 것이다. 이 외에도 지난 칠 년간 저자의 대모산 무료 숲길 맨발 걷기로의 초대 프로그램인 맨발걷기 숲길 힐링스쿨에 참여하며 맨발로 걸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매일매일 놀라운 치유 사례들이 보고되어 왔다. 그중 대표적인 사례들은 지난 이천십구 년 발간한 저서 맨발 걷기의 기적과 이천이십일 년 발간한 맨발로 걸어라 에 다수 인용하였다. 그 하나하나의 맨발 걷기 치유 사례들이 갖는 의미는 참으로 심대하다. 각기 다른 질병을 가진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맨발로 걸을 경우 누구나 치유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현대의학의 도움으로도 해결되지 않는 적지 않은 질병들의 경우 맨발 걷기가 그 대안으로 자리할 수 있음이 뚜렷이 확인되고 있기 때문이다. 또한 맨발 걷기는 삶의 의욕이 떨어진 사람들에게 긍정과 감사 그리고 행복의 기운과 에너지를 선사할 뿐만 아니라 노화 등 일상의 건강관리 측면에서도 신선한 대안으로 충분히 기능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이에 다시 한번 전 국민을 대상으로 나아가 전 세계를 대상으로 맨발 걷기를 널리 알려야 할 필요성이 대두된다. 저자는 이천육 년 첫 저서 맨발로 걷는 즐거움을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 맨발 걷기의 기적, 이천이십일 년 맨발로 걸어라를 출간한 바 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첫 저서 맨발로 걷는 즐거움을 맨발 걷기의 첫걸음이라는 제목으로 십칠 년 만에 재출간하였다. 본서 맨발 걷기가 나를 살렸다는 위의 필요성에 입각하여 맨발 걷기 치유의 이치와 그 의미 및 지혜를 정리해냄과 동시에 실제 맨발 걷기로 치유 효과를 얻은 이들의 목소리를 모아 작성된 것이다. 일 부는 맨발 걷기에 대한 저자의 통찰을 정리하여 구성하였으며 이 부는 그들이 직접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인터넷 카페에 공개한 글들을 바탕으로 정리하였다. 맨발걷기의 기적을 경험한 현장의 목소리에서 우리는 왜 맨발로 걸어야 하는지를 깨달을 수 있다. 또한 각 질병에 따라 맨발걷기의 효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상세히 살펴볼 수 있다. 바야흐로 맨발로 걷는 사람들에 의한 진정한 맨발 건강 세상이 시작된 것이다. 현대의학이 손을 댈 수 없을 정도로 죽음이 예고된 말기암 환자조차 기적적으로 목숨을 되찾은 생명의 길이 바로 여기 맨발로 땅을 걷고 딛는 것에 있다. 일상에서 부도체 신발을 벗고 주변의 흙길, 황토길을 걷는다는 그 단순 용이 무해 무비용한 활동이 생명을 살리고 치유를 이루는 것이다. 이제 그 생명 살리기 맨발 걷기의 길을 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뚜벅뚜벅 걸어 나가려 한다. 어느 날 맨발 걷기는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상으로 나아가 전 인류의 생명운동으로 거듭나리라는 창대한 꿈과 희망을 안고 이천이십삼 년 새봄 대모산에 맨발로 서서. 저자 박동창 드림. 사 대 일 부 맨발로 치유하라. 맨발 치유의 섭리와 과학.
일 장 맨발 걷기 치유의 이치. 일. 천지인의 이치와 맨발 걷기. 이. 대한민국 산야는 맨발 걷기의 최적지. 삼. 과학적 이론으로 입증된 맨발 걷기의 효능. 사. 숲길은 오무의 자연치유 종합병원. 오. 당신의 땅은 안녕하신가. 육. 건강한 삶과 존엄한 죽음을 약속한다. 칠. 아름답게 살다 깨끗이 지는 동백꽃처럼. 팔. 코로나십구 팬데믹과 미래 감염병에 대한 해법. 이 장 맨발 걷기 생과 사를 가른다. 일. 고도의 현대문명 땅과의 단절로 병든다. 이. 아름다운 삶과 존엄한 죽음들. 삼. 아름다운 죽음들 그 이면의 아쉬움. 사. 안타까운 사고와 죽음들 반면교사의 교훈. 오. 맨발 걷기 이 개월 말기암 치유의 기적. 육. 벼랑 끝 죽음 및 맨발 걷기 치유의 영웅들. 칠. 맨발 걷기와 헬렌 니어링의 소박한 밥상. 팔. 땅은 치유한다. 삼 장 맨발 걷기 치유의 지혜. 일. 인간이 수천 년을 찾아 헤맨 항노화의 불로초. 이. 허버드 대학 교정 출입문에 새겨진 지혜. 삼. 접지권 입법으로 여는 거주지 맨발 걷기 시대. 사. 저출산 위기 난임을 해소하는 맨발 걷기가 답이다. 오. 제프 베조스, 빌 게이츠의 설거지와 수돗물 접지. 육. 주방 수영장 목욕탕에서도 접지 효과를 누려라. 칠. 시차 증후군을 해소하는 맨발의 생체 리듬 조정. 팔. 강추위 속 맨발 걷기 건강과 치유를 선사한다. 이 부 맨발로 치유하라. 현장의 감동과 환호. 일 장 암으로부터의 해방이 시작되다. 별표 유방암과 친구처럼 살아온 삼십 년의 특별한 이야기. 별표 맨발 걷기로 유방암 투병의 긴 터널을 빠져나오다. 별표 유방암 치료를 이겨내고 무릎 허리 통증을 치유하다. 별표 난소암 녹내장 두드러기 일 년 만에 증세 호전. 별표 재발된 비호지킨 림프종 혈액암 이 개월 만에 사라지다. 별표 폐까지 전이된 자궁 육종암 삼 개월 만에 활동 정지. 별표 갑상선암은 물론 중증 당뇨병까지 나아지다. 별표 폐결절 맨발 걷기를 축제처럼 즐기며 치유하다. 별표 가성 점액종 충수암 종양 맨발 구 개월에 다 사라지다. 별표 담낭암이 칠 개월의 맨발 걷기 후 사라지다. 이 장 고혈압 당뇨 혈관질환에서의 탈출. 별표 고혈압 중성지방 고지혈증 호흡곤란이 나아지다.
별표 약 먹어도 높게 나오던 혈압 수치가 좋아지다. 별표 심장시술, 무릎수술, 대상포진 등을 맨발로 이겨내다. 별표 뇌출혈의 편마비와 수두증 맨발로 일상을 회복하다. 별표 심근경색의 극심한 후유증 맨발 삼 개월로 극복해내다. 별표 바닷가 맨발 걷기로 부정맥 하지정맥류를 깨끗이. 별표 허혈성 뇌졸중 이명 두통이 눈 녹듯 사라지다. 삼 장 눈, 코, 귀, 입 질환도 맨발로 모두 오케이. 별표 골프 비거리가 늘고 비염도 낫고 젊음도 되찾다. 별표 백내장도 깔끔히 나온 맨발 걷기 이제는 손녀와 함께. 별표 난청, 이명, 불명, 탈모까지 맨발로 나아지는 기적이. 별표 알레르기성 비염, 무지외반증이 치유되다. 사 장 피부 면역계 전립선 문제도 맨발로 해결. 전립선염, 족저근막염, 역류성 식도염 등 모두 나아지다. 별표 고엽제 후유증 피부질환이 바닷가 맨발로 나아지다. 별표 발바닥에서 티눈이 사라지게 한 맨발 걷기의 힘. 별표 밤새 사오 번씩 화장실을 가던 전립선 대비증의 해결. 별표 류마티스 조조강직, 다발성 혈관염, 뇌종양이 나아지다. 별표 수족냉증, 알레르기 비염 치유로 삶의 질 회복. 오 장 근골격계 질환도 맨발로 눈 녹듯 해소된다. 별표 대퇴부 골절상 후유증을 십 일의 맨발로 극복하다. 별표 무릎손 어깨 관절의 염증과 통증이 깨끗이 나아지다. 별표 낮은 고밀도 골반 통증이 육 개월 만에 해결되다. 별표 지팡이 짚고 시작한 맨발 걷기 지팡이를 던져버리다. 별표 약 먹어도 안 낫던 족저근막염 하지정맥류가 나아지다. 별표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십 년간 앓던 다리 통증의 치유. 육 장 불면증, 강박증, 갱년기 장애도 맨발이면 해결된다. 별표 아홉 시간 내 수술도 소용없던 극심한 편두통이 나아지다. 별표 맨발은 불면증을 단번에 치료하는 최고의 명약. 별표 죽고만 싶던 강박증과 좌골신경통이 팔십 일 만에 낫다. 별표 무서운 갱년기 장애를 완벽 치유한 생명의 맨발 걷기. 칠 장 일상의 종합 건강관리도 맨발이 해법. 별표 병실에 잤던 쌍둥이 흙과 친숙해지며 면역력 상승. 별표 맨발 걷기는 희망이요 확실한 노후 준비입니다.
별표 숲길 맨발 걷기는 완전 건강으로의 초대. 별표 맨발 걷기로 인한 건강한 삶의 향유를 타인들에게도. 별표 대안학교의 맨발 치유 경험이 전국 학교에 전파되기를. 별표 일상의 생활 방식을 맨발 걷기 우제 패키지로 리셋하라. 감사합니다. 스토리양입니다. 오늘부터 맨발 걷기가 나를 살렸다 두 번째 책을 읽어 올립니다.